오랜만에 올해 첫 구을비도 나왔습니다. 아, 지금 <clears throat> 벵에돔이 이제 비친다고, 긴꼬리가 비친다고 들었는데, 자, 와이프가 제일 좋아하는 횟감 긴꼬리벵에돔을 잡으러 나와봤는데 손맛을 보고 싶네요. 그래서 작년에 여기서 재밌는 손맛을 좀 많이 봤는데 올해 이제 시작될 때가 됐는데 수온이 올해는 좀 늦게 오르는 것 같네요. 그래도 오늘은 날씨도 너무 좋고 오늘 같은 날 <clears throat> 한 마리 손맛 보고 싶습니다. 채비는 일 호대 오십, 일 호, 일에 오십대 낚싯대를 잡았고, 찌는 제로, 지에 봉돌 오 번 하나, 육 번 하나 분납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포인트는 낮은 줄여라는 포인트고, 작년에도 한번 내렸죠. 몇 번 내렸었는데 오늘 또 저희 동네 같이 사는 동생이랑 긴꼬리벵에돔을 대상으로 한번 나와봤어요. 오늘 첫 캐스팅 했고, 아, 와라락 하는 긴꼬리 손맛을 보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바로 앞에 <clears throat> 자리돔도 보이고 잡어들이 그래도 상층에 보입니다. 자리돔인지 망상어인지 맞네요. 음. 아, 뭐가 건드렸는데 톡 쳤는데요. <laughs> 어, 크릴은 살아있는데, 아, 톡 치네요. 자, 잡어가 좀 있습니다. 오늘 밑밥은 음, 브이나인 덕용 하나, 흰 빵가루 하나, 크릴 다섯 장, 그리고 울릉도 대회 때 받은 지파이브라는 집어제 하나 섞었습니다.
오늘 열 시 반 출항해서 거의 열한 시쯤 다 돼서 나와가지고 열두 시쯤에 하선을 했고, 오늘 오후 일곱 시 반까지 낚시입니다. 구을비도는 그렇게 많이 오진 않았어도 항상 올 때마다 오전보다는 오후가 좀 잘 됐던 것 같아요, 제 기준에는. 그래서 오늘 또 집에서 잠 푹 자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해가 떠 있을 때 나오는 게 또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오다가 배에 계신 부시리 하시는 분도 내리던데 얼마 전에 메다급들도 설친다고 하던데 어, 부시리는 안 물어줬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아, 왔습니다, 한 마리. 어, 힘 많이 쓴다. 이라 뭐고 힘 많이 쓰나? 힘 많이 쓰는데 뭔데? 그래. 아, 역시 저 자리는 참돔도 같이 되는. 좋아요. 자, 그래도 시작하자마자 그래도 돔이 나오니까 기분이 좋네요. 아, 좋다. <laughs> 좋다, 좋다. 아, 역시 자연사 참돔 예쁩니다. 와, 이거, 이거, 이거 뭡니까? 볼락 사이즈가 좋, 호호. 와이프 반찬 나왔습니다. 우리 와이프 반찬. 저는 볼락 한 마리 살려가야겠다. 야, 멋지다, 이라. 이라, 나는 볼락. 볼락. 반찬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모든 회로 갔다가 우리 와이프 줄 수 있을지 한번 해봅시다. 자, 한 마리만 더 잡고 김퍽이 틀어줄게. 벤치도 여기 나오면 사이즈 좋은데.
여기 여기 저쪽으로는 벤치,
어. 야, 요 앞에도 벤치 잘 나와. 니 자리도 나오고, 여도 나오고, 여도 나오고.
저쪽으로도 벤치 많이 나오겠는데.
어.
씨, 채비가 잘 안 내려가나? 아, 뭐 봉돌을 좀 더 무겁게 해야 되나? 야, 채비가 잘 안 내려가네.
내가 볼 때 이거 지금은 여기 듣다 보면 왕빵이다.
맞지? 아따, 동생 한 마리 더 왔습니다. 뭔지 모르겠는데 한 마리 더 왔어요. 참돔인가? 참돔이가? 어? 참돔 잘 나온다, 그 자리. 이라 원줄 땡기더라. 아따, 좋, 좋네. 나도 원줄 한번 땡, 땡겨봐라 좀.
근데 내 쪽에서 자꾸 옆으로 바람이니까 이게 많이 되는데.
어,
그래 내가 자꾸 밑으로 쳐박는 이유가
어. 이라 채비, 어, 채비 어떻게 썼노?
투제로
투제로. 봉돌을
지투 지파이브.
지투까지 몰랐네. 아, 이 또 악몽이 떠오르네. 또 요 자리는 낮 이 시간대 재미 본 적이 별로 없어가. 물이 오른쪽으로 가야 그나마 이어서 재미를 좀 볼 텐데, 아, 너무 왼쪽으로 붙어보네. 야, 자리돔이 물고 있어도 모르고, 이. 자리돔이 나옵니다. 어, 뱅에도 있을 낀데요. 아, 반유동 바꿔야 되나? 재미를 못 보네. 미끼만 소리 없이 너무 없이 따이네. 좋다. <laughs> 오늘도 손만 많이 본다. 이. 초반부터. 이. 야, 크릴이 살아오는 거 보면은 괜찮은데. 씨.
채비가 생각보다 안 내려간다. 속조, 속조류가 빠른가? 맞지? 지금 <clears throat> 이 번 하나 삼 번 하나 달았는데 왜 안 되노요? 아, 원줄 한 팍 가라. 나도 나도 아, 이제 거의 딱 물돌이 타임 좀 있으면 되겠다. 거의 지금 간조하겠네 완전. 좀 있으면 들물 되겠네. 뭐가 한 마리 왔어요. 와, 따야 힘 꽤 쓴다. 허, 이 새끼 무서워. 뭐고? 참돔이가 가, 가까이서 못 오는데? 어, 어, 와, 아, 여기, 아헤, 얼굴도 못 보고 나, 얼굴 살짝 봤는데 지금 뭔지 모르겠네.
그냥 조금 꾹꾹 하면 참돔.
와, 색깔이, 야, 딱, 간만에 한 마리 이제 봤는데 뭐 얼굴도 제대로 못 보고 막 벗겨져 보네. 좀 더 기다리다 쉴까 그랬나. 아, 참 내려가서 무는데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꾹꾹 떼는 게 또 오겠지? 와, 또 저기 보는데. 뱅이 같은데. 아까도 뱅이네. 아까도 뱅이, 아까도 이 색깔이었거든. 아, 아까 게 더 컸는데. 자, 드디어 한 마리 나옵니다. 됐다, 이제 시작됐다. 들물이 돼가지고 이제, 아, 아까는 그래도 삼십 중반은 됐을 건데 요거는 한 사이즈가 별로 크지 않아도 손맛이 좋습니다. 지금 반탄류도 있고 노, 조류세기가 좀 센 편이라 제가 제로치에 삼 번 하나 비뽕도 하나 달았는데도 채비가 쉽게 빨리 가라앉지 않습니다.
와, 이제 들물이 제대로 시작되나 봅니다. 저기로 계속 박, 박는 게 문제야. 씨. 고만 박아라. 와, 사이즈 괜찮네 이거는. 어, 예. 좋았어. 오, 좀 무겁대. 삼십 중반 되겠다. 아, 따야. 이란 많이 내려야 된다. 와, 따 때깔 좋다. 야, 사이즈 간만에 좋습니다. 긴꼬리죠. 입술에 딱 이쁘게 걸렸네요. 아, 오늘 간만에 와이프 횟거리를 잡네요. 아. 어허, 아이스 보소. 낮은 줄려 혹시 내주시면 요 자리 서시게 되면 고기가 여기로 주로 박습니다. 여기 밑밥 주는 것도 괜찮고 여기로 박, 박을 때 조금 주의하시면 크게 문제가 없을 듯 합니다. 아, 영상에 담기지 못했는데 한 마리 나가버렸습니다. 사이즈가 꽤 컸는데 얼굴 못 봐서 아쉽네요. 아, 긴꼬리였다면 입질 받고 꾹꾹 하고 좀 버티다가 바늘이 위, 바늘이 나가버렸는데, 야, 이렇게 한 방씩 큰 게 있기 때문에 하, 좀 아쉽네요. 음, 지금 그래서 목줄을 이 호로 올려봤는데요. 원줄을 일 점 오에 목줄을 이 호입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살짝 올려봤고, 안되면 다시 또 낮추더라도 조금 목줄 무게로라도 조금 채비 안정을 주고 싶은 생각인데 어떻게 될지. 와, 멀리서 이거 좀, 와, 이거 빡시겠는데? 너무 큰데? 와, 큰일 났다. 굴러가야겠다.
와, 이거 얼굴 한번 보자. 이건 참돔일 수 있겠는데. 와, 안 뜬다, 안 뜬다, 이봐라. 와,
오케이, 어디 입질 지점인지 알았어.
아, 일 점 칠오 씨발 가져올 거 그래. 챙길까 말까 고민하다가
에이, 이걸 땡길 수 있어요. 땡겨.
천천히 해야겠다. 와, 어, 좀 힘 좀 빠지네. 참돔 같다, 이거는. 긴꼬리 치고는.
털, 털 한번 참돔. 참돔. 근데 자꾸 박는 거 뭐,
어? 와, 씨.
형님 몇 방 넣는데.
아니, 너무, 너무 세다.
아, 진짜.
와, 내 목적도 이 호인데 원줄 나갔다. 아, 자, 동생도 한 마리 걸었습니다. 사이즈가 심상치 않네요, 저것도. 야, 저거는 긴꼬리네. 어, 너무 안 돼서 반유동으로 한번 바꿔봐야겠습니다. 반유동 삼 비, 저 마츠다치 송유 삼 비치입니다. 반탄류가 좀 있고 채비 차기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조금 무겁게 써봐야겠습니다. 아, <coughs> 이제 석양이 지고 있습니다. 철수를 해야 될 때가 왔군요. 아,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몇 번 터지고 빠지고 소강 상태에 물도 빠르고 여러가지 세기도 변경해보고 했는데 쉽지 않네요. 와, 누가 쳤다 거리고 왕상어가. 와, 왕상어 와 이렇게. 왔다 왔다 왔다.
아, 참돔이. 아이씨.
와, 너무 많이 올라오는데.
노을 많이 올라오네. 이제 좀 있으면 접어야 되는데. 아. 노을 좋다. 다 씻어주가. 아, 자, 와이프가 집에 와서 긴꼬리 한 마리를 회를 떴습니다. 이렇게 낚시 끝나고 집에 와서 이렇게 와이프랑 한잔하고 이렇게 하루를 마감하는 게
말이 안 나오는겨.